예, 김윤진 중3 학생입니다. 저는 인상만 보고 한 고3쯤인 줄 알았는데 <laughs> 예, 우리 간증 같이 듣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침례를 통해 진정한 크리스찬이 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항상 무너지다가 고난이 오면 저 찾아와 주셔서 힘주시고 도움 주시는 주님 감사드립니다. 많은 큰 경험을 통해 주님 알게 해주심에 한 번 더 감사드립니다. 이번 침례를 통해 저의 구원자가 예수님이시고 아무 조건도 없이 겉모습도 보시지 않고 사랑 주시는 주님께 정말 많은 것을 느꼈고 너무 많은 사랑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번 침례로 옛사람에서 새사람 되어 새로운 삶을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